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들과 성공의 비결 다섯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여러분, 성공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십시오. 성공은 모든 것들을 다 얻는 것이 성공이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 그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바를 내가 함께 이루는 것이 성공입니다. 성공이 꼭 부자가 되는 것이나 높은 지위에 얻는 것, 그리고 내가 바라는 것을 다 얻는 것이 성공이 아님을 여러분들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선배들은 그들의 삶이 성공적이었지만 부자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도리어 그들은 더 겸손해지고 절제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때로는 삶의 어려움도 겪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삶을 성공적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들은 꼭 부자가 아니었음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섯 번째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성공의 비결, 믿음을 가지고 성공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입니다. 저는 성공하고 싶다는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만큼 노력하지 않았어요. 어떤 사람은 게을렀고 어떤 사람은 끈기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는 믿음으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성공은 믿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성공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원래 실패자는 변명이 많습니다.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그래서 당신 때문에 안 됐고 또 무엇 때문에 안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공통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면서 실패를 경험한 사람들은 별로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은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실패자는 하다가 멈추면 실패자가 되지만 실패를 해도 계속 도전을 하면 그것이 성공의 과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책임자들은 가능하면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어 하고 창의적으로 그 목적을 달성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함께 일하는 사람이나 뒤에 따라오는 사람들은 가능하면 안 되는 이유를 자꾸 찾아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일을 더 이상 하지 않고 멈추도록 건의를 하죠. 그래서 책임자들과 또 별로 책임을 지지 않는 사람들의 태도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가능성을 찾아가야 합니다. 가나안 땅에 정탐을 갔던 열두 지파 이야기를 아실 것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모세가 열두 지파의 두령들, 리더들을 이 가나안 땅에 정탐을 보냅니다. 사십 일 동안에 정탐을 하고 돌아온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들은 이렇게 보고합니다. 그 땅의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고 또 그 땅을 정, 정탐을 해보니 그 거주민들이 우리를 삼킬만 합니다. 결국은 십사 장에는요, 모세와 아론이 백성들의 아우성에 그 자리에 엎드려집니다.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옷을 찢으면서 애통하면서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온 회중에서에게 말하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그 땅은 심히 아름다우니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자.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가나안 땅을 정탐한 그들은 믿음의 눈을 가지고 보고를 했습니다. 다 맞습니다. 그 땅은 비옥한 땅이고 아름다운 땅이고 거민들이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상황들은 분명히 어렵습니다. 그때마다 그 상황만 보면 우리는 실패하고 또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꿈이 있다면 우리는 그 꿈을 믿음으로 찾아가야 되겠죠. 오병이어의 기적도 아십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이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려고 할 때에 그들은 다 수근수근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축사하고 그 몇 안 되는 떡과 고기를 나누어 주라고 했을 때 그들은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성공은 우리의 믿음이 만들어가고 찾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만난 성공한 사람들은 여러 기회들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그들의 표현대로 하면 참 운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들은 안 믿는 사람으로서 참 운이 좋았다라고 표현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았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의 끝없는 도전과 우리의 노력에 하나님께서 슬쩍 문을 열어주시는 것이 바로 성공입니다. 안 되는 사람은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 근데 되는 사람은 어떻게 해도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죠. 그래서 빌라델비아 교회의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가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 이사야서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의 집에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었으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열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의 자리에 선 사람들이 동일하게 하는 고백. 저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대답이었습니다. 절대로 그냥 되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성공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죠. 욥의 시험을 아시죠? 욥기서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의 믿음을 신뢰하기에 시험을 허락하셨습니다. 사탄은 질투하며 시기하며 이 욥을 흔들어 대었습니다. 가족들을 죽였고 재산을 다 가져갔고 몸을 망가뜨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의 신뢰를 지켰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렸을 때에 그는 그것을 회복하면서 하나님께서 갑절의 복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성공을 향해서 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분명히 시험을 당합니다. 질투하는 사탄이 있기에 우리는 그 질투에 의해서 여러 가지 시험을 통과해야 되고 연단을 받으면서 그 성공의 꼭대기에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도 확인해야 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성공에 대한 꿈과 그 비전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과 함께 이룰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성공은 결코 쉽게 오지 않습니다.
사탄은 엄청난 질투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방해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그 노력을 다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공이라고 하는 선물을 주실 것이고 우리는 믿음의 승리를 얻을 것입니다. 오늘도 고민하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 땅에 사는 사람보다도 더 탁월하게 준비하고 일하면서 성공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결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주신 이 말씀대로 정탐꾼의 말대로 악평이 아니라 믿음의 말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세상을 이겨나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게으르지 말게 하시고 더 탁월하게 열심을 다해서 노력하고 공부하고 도전해서 남들보다 뛰어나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성공의 사람, 승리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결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